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은상수입니다. 아마도 허리디스크는 이런 그림 위주로 보셨을 텐데요. 척추 내시경을 이용하여 제거한 실제 디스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십 세 환자로 허리디스크가 위로 터졌습니다. 허리는 대부분 수술을 원치 않으시지만 이런 경우에는 아파서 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수술을 해달라고 병원을 찾게 됩니다. 모든 치료를 다 해봤는데 좋아지지 않으니 하루라도 빨리 안 아프게 해달라고 하십니다. 척추 내시경은 상처를 적게 냅니다. 조이맥스는 세계적인 척추 내시경 회사입니다. 저는 척추 내시경을 외국 의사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내시경을 넣고 뼈를 노출시킵니다. 뼈를 조금 갈고 황색인대를 노출시킵니다. 황색인대를 조심스레 제거하고 나면 신경을 볼 수 있습니다. 기구를 이용하여 신경 아래에 있는 디스크를 확인하고 포셉을 이용하여 디스크를 잡고 조심스럽게 뽑아냅니다. 디스크를 잡고 있던 저항이 없어지면서 마치 낚시하듯이 디스크가 딸려 나옵니다. 남아있는 디스크가 있는지 확인하고 수술을 마칩니다. 최소한의 황색인대와 뼈를 제거한 것을 볼 수 있고 이것이 척추 내시경의 장점입니다. 수술 후 엠알아이에서 디스크가 다 없어졌습니다. 척추 내시경은 디스크를 작은 상처로 제거할 수 있는 효과적인 치료법입니다. 너무 아파서 일상생활이 안 될 때, 주사, 시술의 효과가 없을 때, 다리에 힘이 빠지고 마비가 오는 경우에는 척추 내시경으로 치료받으세요.